쿠키워즈 사상 최대 슈퍼 초 울트라 하이퍼 액션 공중전이 펼쳐지는 이 스테이지, 전설의 스테이지 7-6을 깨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략을 한번 준비해볼까 합니다. 이 스테이지의 특징은 하늘을 나는 쿠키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보시면 벚꽃맛 젤리 워커, 악마맛 젤리 워커, 불꽃, 아 얘가 제일 짜증나요. 불꽃 정령 젤리 워커, 그리고 팬케이크 맛 젤리 워커까지. 그리고 팁을 보시면 기지가 절벽 너머에 있어요. 날 수 있는 쿠키들이 나설 차례입니다. 가운데 뻥 뚫렸기 때문에 지상용 쿠키는 지나갈 수가 없어요. 하늘을 나는 쿠키들로만 적의 기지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스테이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설의 공중 스테이지를 깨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쿠키 조합은 바로 이겁니다. 보시면 전부 하늘을 날 수 있는 공중용 쿠키들과 마법으로 구성되어 있고, 요 닌자맛 쿠키는 방어용입니다. 팬케이크 맛 쿠키들이 자꾸 내려오기 때문에 닌자 맛 쿠키로 방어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 타워가 없으면 안 돼요. 이 아이스크림 터렛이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뭐 공중 유닛들, 이 친구 전설의 달빛술사 쿠키도 꼭 필요합니다. 얘는 얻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깨려는 스테이지는 7-6 스테이지고 얘는 5-7 스테이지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들은 가지고 있는 공중 유닛으로 조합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조합으로 마의 스테이지 7-6 스테이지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지상 쿠키들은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일단 초반에는 타워만 때릴 수 있는 적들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때 공중 유닛들을 좀 모아줘야 돼요. 얘까지 내려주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터렛 내려가지고, 아니 저 친구 불꽃 정령 젤리 워커가 엄청 셉니다. 진짜 엄청 완전 사기예요. 사기 사기 저런 사기가 없다. 이거 보세요. 아, 벌써 녹아버렸잖아. 이러면 못 깰 수도 있는데 일단 초반에 좀 맞아줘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 맞아주면서 쿠키들을 좀 모아줘야 됩니다. 아니 너무 많이 맞았는데? 너무 많이 맞았다. 아, 이거 질 것 같다. 지면 안 돼. 오케이. 아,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제부터 그 날다람쥐만 조심하면 됩니다. 날다람쥐 젤리 워커들이 자꾸자꾸 여기로 침투하거든요. 그래서 닌자맛 쿠키를 내려줘야 되고, 이 스테이지 클리어의 핵심은 2분까지 버텨줘야 돼요. 2분이 지나면 이 엘릭서, 이게 뭐죠? 젤리인가? 젤리가 차는 속도가 2배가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유닛들을 계속 뽑아주면서 공세를 퍼부을 수 있거든요. 그 전까지는 최대한 버텨주면서, 됐다, 됐다. 빨리 회복, 회복, 회복! 오케이, 천사맛 쿠키 내려가지고 체력 회복시켜주고. 저 친구가 그 타워만 공격해요. 그래서 빠르게 없애줘야 됩니다. 혹은 아이스크림 타워를 내려서 타워로 공격할 수 있게끔 우리 귀여운 곰돌이 젤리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아줘야 되고, 2분까지 버텨냈죠? 2분이 지나면 그렇지, 마나 생산, 아 마나구나. 마나 생산 곱하기 2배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공격을 퍼볼 수 있어요. 하지만 까딱 수비에 신경 써. 어이구, 지금부터 팬케이크가 내린단 말이야. 그래서 닌자맛 쿠키를 미리 바닥에 내려줘서 수비도 병행해야 됩니다. 단순히 공격만 한다고 이길 수 없어요. 아, 너무 뒤에 내렸나? 오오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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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3400, 2400. 아이스크림 타워를 내려서 날다람쥐 쿠키들을 좀 방어해주고. 좋았어 좋았어. 여기 딱 내려서 벌써 날다람쥐 올 줄 알았다. 오케이. 아이스크림 타워를 계속 지어줘서 날다람쥐를 수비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공격력 악마맛 쿠키랑 오케이. 오, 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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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된다 안된다 안돼 안돼 안돼. 아, 오케이. 느낌 왔다. 느낌 왔어요. 요 달빛 정령을 요 천사맛 쿠키가 잘 지켜줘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오케이. 빰빰빰빰 빠라밤. 닌자맛 쿠키 내려주고. 오케이. 코스트 낮은 애로 써가지고 빨리 한 바퀴 돌려. 오, 회복시켜주고. 야, 너 누구 회복시켜줬니? 지금까지 무난해요. 아까 전에 느낀 건 절대 공세를 퍼부으려고 하면 안 돼요. 최대한 수비적으로 가야 된다. 최대한 곰젤리 이용해주면서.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악마맛 젤리 하나 내려주고. 2분까지는 최대한 수비적인 자세로. 좋았다, 좋았다. 천사만 내려서 회복시켜주고. 이거는 번개구름을 썼어야 됐는데 타이밍을 좀 놓쳤어요. 아, BGM이 아주 흥미진진한 BGM이 깔리고 있죠. 좋았다. 아직까진 잘 버티고 있는데 슬슬 불안해지죠 이거. 슬슬 스멀스멀 올라온다. 스멀스멀 올라와. 어? 막아냈어, 막아냈어. 오케이. 아, 지금까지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고. 오케이, 오케이. 천사맛 쿠키로 회복시켜주고. 좋았다, 좋았다. 닌자 마리 내려주고. 이제 날다람쥐가 막 쳐들어올 거기 때문에.
아, 괜찮아, 그냥 수비적으로 가야 돼. 오케이. 두 배 타임 됐죠? 지금부터 날다람쥐를 조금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다람쥐가 아니지. 달빛 정령을 조금 모으도록 할게요. 두 마리까지 모았고, 아이스크림 타워 계속 내려주면서 수비해주는 모습. 그리고 체력이 빠진 달빛 정령은 천사맛 쿠키가 체력을 채워주고. 오케이. 지금까지 나쁘지 않다. 세 마리까지 모았어요. 세 마리 정도면 강력한데, 이 정도면 엔딩 보는 각 아닌가 이거? 오케이. 네 마리까지. 오, 야야야 야야야, 기지 지켜야 돼, 기지 지켜야 돼. 오씨. 3700. 공격을 퍼보면서도 요 뒤를 자꾸 신경 써줘야 돼요. 얘네들이 틈만 나면 내리기 때문에. 요거 아이스크림 타워를 항상 설치를 해주고. 올 줄 알았다, 올 줄 알았다. 닌자맛 쿠키로 잘 막아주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좋았어, 타이밍 좋았어. 됐다, 깔끔하게 막아냈고. 이미 달빛 정령이 많이 모여가지고 공격에는 문제가 없어요. 이제 수비만 잘해주면 됩니다. 수비만 잘해주면 돼. 오케이. 이제 적의 타워도 체력이 조금씩 깎이고 있죠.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 깰 수 있을 것 같아, 깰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아이스크림 타워 미리 지어주고. 야, 공격 퍼붓는 애들이 없다. 바로 번개구름 써주고. 내가 스킬명을 제대로 말하고 있나? 오, 이제 뭐 거의 뭐, 아, 오케이! 요렇게 깨면 됩니다. 와, 굉장히 힘들었어요. 4분 11초 동안의 맹 공격으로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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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를 따냈고, 이거는 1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봐, 두 번째 조건 보세요. 1분 30초 내 스테이지 클리어 가능한 거야 이게? 이거 혹시 1분 30초 만에 깨셨다, 혹시나 2별이나 3별 하셨다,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선물 드립니다. 제일 먼저 보내주시는 한 분께만. 아, 힘들게 깨냈고. 오케이, 잔뜩 레벨업하고 보상으로 좋은 거 내놔. 또 골드만 나오고 그러지 마.
난다. 제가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7-7 스테이지도 깨려고 했어요. 근데 얘는 더 대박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총 전투력이 한 36,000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높은 편인데 이거 약간 호위 미션이에요. 적들이 막 어마무시합니다. 보시면 알아요. 제일 처음에 나오는 한 명이 엄청 세요. 걔가 거의 체력 얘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딸기맛 쿠키인가? 얘가 엄청 세가지고 이 체력 봐. 말이 됩니까? 저게 말이 되는 수치입니까? 엄청 세요. 혼자서 막 어? 이거 봐, 벌써 우리 젤리 대장님 체력 이렇고 여기 이 너구리 이 구미호가 계속 돌아다녀요. 이 구미호가 광역 공격을 퍼붓는 버블껌맛 젤리의 시선을 분산시켜가지고 이거 봐, 이거 봐. 앞에서 계속 뚜까 맞는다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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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아, 이건 너무 어렵다. 이거 깨는데 저는 최소한 3일 예상합니다. 대규모 공중전이 펼쳐지는 전설의 7-6 스테이지, 제가 한 것처럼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깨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7-7에서 봐요.